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뽑기장인 TV의 뽑기장입니다. 오늘은 마스크 두 박스죠. 마스크 한번 KF94 저걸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크팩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참새방앗간 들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 밖에 뭐 뽑을 만한 걸로는 1번, 3번 뭐 그다지 오늘은 건 없고요. 18번 18번을 갖다가 탑을 쌓아야 될 것 같아요. 왜 이러세요? 응? 뭐에 걸렸지? 어? 이건 뭐야? 아, 고장난 기계다. 고장난 기계. 보자. 아, 기계가 고장이 났어요. 10,000원만 버렸네요. 고장난 기계. 예. 고장난 기계. 아, 고장난 기계가 <laughs> 아, 기계가 고장이 났어요. 10,000원이 그냥 더 순상. 아하.
그냥 10,000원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이야. <laughs> 아, 저거 치면 나가는데. 고장난 기계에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장난 기계에서. 네, 10,000원짜리가 넣기는 그래서 지금 고장난 기계로. 예. 왜냐하면 이게 앞에가 있기 때문에 이게 기계가 지금 이렇게 밖에 왔다 갔다 밖에 안 해요. 그래서 이거를 뽑아 가지고 갖다가 망치질을 하면은 잘하면은, 예, 안 가죠? 이러다 이제 좀 있으면 갈 거예요. 예. <laughs> 야, 이걸로 뽑으면은 이거 상당히 좀 의아한데요? 아, 안 집어줘. 안 집어줘. 아, 다 들어갔는데. <laughs> 아, 다 들어갔었는데. 걸려.
자, 마지막입니다. 아, 저 오늘 기계가 고장난지 모르고 덤볐다가, 안 걸리죠? <laughs> 안 걸리죠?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께서는 고장난 기계로 뽑기하는 거를 보셨습니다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